그 법적인 책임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어쩌자고 저한테 그걸 상의하셔가지고.
네. 저 좀 살려주세요.
지방선거 공천을 앞두고 일억이 들어왔다는 정치인들의 실제 대화, 녹취 파일이 공개됐습니다. 당시 서울시당 공천관리위원이던 민주당 강선우 의원의 보좌관이 현직 시의원 출마 예정자로부터 일억 원을 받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강 의원은 공관위 간사였던 김병기 의원에게 전화를 걸어 이게 어떻게 되느냐, 살려달라고 호소합니다. 공천 결과와 돈의 흐름이 연결돼 있는 듯한 정황도 드러납니다. 김병기 의원은 도와줄 수 없다, 법적 책임이 커진다며 선을 긋습니다. 녹취는 무려 이십팔 분 넘게 이어집니다. 당시 내부에선 다주택자였던 시의원 후보를 두고 공천 논란이 실제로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. 돈, 공천, 내부 판단이 얽혀 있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. 강선우 의원 측은 즉시 보고했고 반환을 지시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하지만 이 일억 원 녹취, 공천의 민낯을 드러낸 우연일까요? 아니면 구조적 문제의 단서일까요?